Mágico?
Não, ah, doce, eu acabei de comprar doce dos meninos ali.
É, mas somente. Ele é mágico.
Não, não. É, ah, não, mas eu não quero não, moço.
Ele tem cannabis. Não?
Obrigado, já tô satisfeita. Eu comprei dos meninos ali ainda agora.
Ah, beleza.
그러니까 네 말은 그 흑인이 너한테 시켜서 나의 돈을 빼앗으려고 했다는 거잖아.
Ele meio que falou assim: se você enganar ele, você vai ganhar muito dinheiro. Então eu falei pra ele ir embora.
They said it's so dangerous in the São Paulo, right?
More dangerous.
Okay. Yeah, I worry about that. The São Paulo is dangerous or now.
It's a little bit dangerous there.
Yeah.
Yeah. You must have to
Oh yeah. Everything take care of my wallet or yeah, in the pocket, right?
put your, yeah, pocket.
Okay.
Take your purse, your have.
Okay, thank you. Yeah, thank you, man. Thank you.
Enjoy.
Enjoy, enjoy. Thank you.
<laughs>
Yeah.
Joga a mão pra cima, vai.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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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em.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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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ai, vai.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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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em. Joga a mão pra cima, vai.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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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em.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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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ai, vai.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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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em, cima, vem, ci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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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m.
여기는 브라질의 상파울루입니다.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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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ai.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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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em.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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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ai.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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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em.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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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em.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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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ai, vai. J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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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ga a mão pra cima, vem, cima, vem, ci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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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m.
와, 버스 19시간 넘게 탄 거 처음이에요. 제가 어제 오후 6시에 출발했잖아요. 지금 1시입니다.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호스텔로 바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그걸 좀 궁금하긴 하네요. 여기가 워낙 악명이 높다 보니까 도시가 조심해서 잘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여기는 브라질의 상파울루입니다. 오늘 와가지고 해야 될 여행 계획들 마지막으로 딱딱딱 잡고 오늘 금요일이라 가지고 잠시 나왔습니다. 또 이게 상파울루, 또 브라질이 또 밤문화가 잘 되어 있다고 워낙 많이 인터넷에서 많이 봐가지고 궁금한 거예요. 일단 대충 꾸며가지고 나왔습니다. 클럽을 가볼지 펍을 가볼지 좀 사람들이 많이 북적북적거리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젊은 친구들은 또 어떻게 노는지 그걸 궁금해가지고 살짝 꼽사리 한번 껴보러 갑니다. 이 거리가 맞겠지? 사람이 너무 없는데? 좀 큰 길가로 나가볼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있다는 거는 제가 지금 소매치기를 안 당했다는 겁니다. 핸드폰이고 뭐고 지금 길거리에서 못 봅니다 지금. 뭐지? 이게 포르투갈어랑 스페인어랑 비슷하긴 하거든요. 몇 개 단어도 비슷하고 이런데 비슷해도 어려워. 발음 기호도 너무 어렵고. 빵 아시죠? 빵. 빵이 원래 포르투갈어거든요. 네, 브라질에서 그 빵이란단 말이죠. 그 앙 그 발음이 빡세요. 그 앙 발음이 어려워. 그 발음 기호도 그 물결표 돼 있는데 어렵더라고요. 저는. 저도 나름 상대적으로 비교적 빠르게 언어를 배우는 편인데도 포르투갈어는 쉽지 않아요. 그래도 최대한 빨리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지금. 또 라틴아메리카 친구들이 재밌는 게 거의 10시부터가 저녁을 먹는 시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런 데 보면 사람들 엄청 많아요. 또 이래 보면 별로 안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 거리를 살짝 돌아다녀 봤는데 개 무서운데요. 좀 위험한 거리가 많은 것 같고 잠시 밑으로 쭉 내려오다 보니까 좀 많이 위험해가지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클럽 못 가겠는데요. 너무 위험해가지고 여기저기서 계속 부르고 뭔가 털어먹으려고 하는 그런 게 많아가지고. 밤문화 혼자서 어제 가기가 조금 에바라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거 상파울루에서 친구를 하나 만들던가 해가지고 같이 돌아다니던가 해야지. 혼자 다니기 너무 너무 무섭다. 브라질 되게 재밌는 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LGBTQ 비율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예, 성소수자라고 소수자라는 말을 붙이는 것 자체가 조금 실례일 정도로 굉장히 많은 비율로 있어요. 예, 예쁜 사랑 하시길 바랍니다. 예, 저는 뭐 모든 걸 다 존중하기 때문에 저한테 피해만 안 오면 됩니다. 저는 제가 다시 이게 방법을 강구해가지고 상파울루에서 다시 한번 밤문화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호스텔 앞에서 그냥 바로 그냥 핸드폰 앉아가지고 그냥 핸드폰 하고 있었거든요. 여긴 안전하겠지 싶어가지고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 진짜 핸드폰 보고 있는데 누가 팍 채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 보니까 진짜 빠르게 누가 자전거 타고 싹 가면서 핸드폰 팍 채가려고 하는 거예요. 와, 진짜 천만다행으로 제가 핸드폰 딱 잡고 있어가지고 별일 없었는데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와, 그래서 막 사람들이 계속 쳐다보고 이랬던 게 조심해라고 했던 것도 다 진짜 맞는 말이었네. 와, 나 진짜 너무 큰일 날 뻔했어. Hello. Yeah, I already booked in here. 아, 진짜 좁네. 이 정도면 잘만 합니다. 여기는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입니다. 오늘은 코파카바나 해변을 또 가려고 합니다. 거의 리우데자네이루에서 2대장이죠. 이파네마랑 코파카바나 해변이 2대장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chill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시간이 흘러가게 내버려 두는 게 리우의 그 브라질의 문화이고, 많은 브라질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리우에서도 이 뭐라 해야 될까요? 코파카바나 이쪽이 진정한 브라질의 문화를 느낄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게 그렇게 하면은 영상이 별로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 번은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가지고 또 부랴부랴 나왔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가가지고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오늘은 별거 안 하고 한번 돌아보려고. 이파네마 해변 같은 경우에는 The Girl from Ipanema라고 진짜 유명한 보사노바 재즈가 있다면 여기는 또 베니멜로가 부른 코파카바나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한번 검색해보시면은 여러분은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좋다. 아, 할아버지 열심히 하시네. 아, 이거 뭔가 진짜 브라질 해변은 그 카리브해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야, 이 비둘기가 아, 뭐 먹는 거구나. 다른 라틴 아메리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기하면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는 샤카라고 해가지고 새끼손가락도 같이 펴줍니다. 이게 그냥 뭐라 해야 될까요? 그냥 꼬키랑 같은 느낌이에요. 꼬키 할 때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Você? Me?
Roque Barbosa.
로키 발보아.
Americano?
아메리카노?
Americano?
코레이라.
Coreia. Kaique. Amigo vendo chiclete na praia.
어, Good, good.
Chiclete. Vende. Amigo trabalhando?
어?
Trabalhando?
Aqui? 유튜브.
Trabalhando?
어?
Trabalho.
Trabalho? No dinheiro. Obrigado.
Cash, cash.
Obrigado. 다 좋은데 경계심을 놓지 못하겠어. 상파울루에서 너무 호되게 당해가지고.
Tem.
MEJ, MEJ, 마이클 조던.
MJ, Michael Jordan. Sim, pero I am from Brasil. Pode, pode.
야, 유튜브, 유튜브.
Ah, já tá? Oh, thank you.
Obrigado. Hermano.
Nice to meet you.
뭐지? 뭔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사람들이 존나 친절한 것 같기도 해. 뭔가 긴장이 풀린다.
My friend, help me.
What happened?
Help me. Help me.
Tchau. 그때 저기 뭐야, 어디서 샀노? 그래서 한 거. 그 어디고? 저기 예, 칸쿤. 예, 칸쿤에서 산 겁니다. Yo, bro, man.
Juice, caipirinha,
No, obrigado, man.
smoke weed, marihuana.
아? 무서워 죽겠다. 뭐 안 마신 다음에는 마리화나 필래, 마리화나 팔고. 빡세다, 빡세. 아, 모르겠다. 오늘은 그냥 자외선도 좀 맞고 편하게 있고 싶다. 아, 또 물에 샤워하는 저 사람들도 그냥 예뻐. 이게 날씨는 찹찹한데 햇빛이 싹 쬐니까 따뜻하고 찹찹하고 좋습니다. 따뜻하고 찹찹하고.
Não, calma aí não.
<laughs> 아, sim, sim, sim.
<laughs> É, fica do outro lado, fica do outro lado.
Tudo bem? Tudo bem?
Isso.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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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brigado, obrigado.
You are beautiful.
Obrigado.
You are from?
Korea.
Perfect.
<laughs> You from Brazil?
Yes.
Oh, good.
Here, Rio de Janeiro.
아, 리우데자네이루. 어떻게 이런 나라가 있을까? 위험과 낭만이 공존하는 이런 나라. 너무 매력적이야. Sim, sim. Certo, certo.
Eu nunca conheci nenhum assim, é um prazer, viu?
Sim, sim, sim. Obrigado. <laughs> 아, sim, sim, sim.
Já só tirei, tá?
Tem um aqui também.
<laughs> Manda ver.
Pra cá, tio.
Ah, tá.
Obrigado.
Thank you.
Ah?
Una foto?
Una foto? Ah, sim, sim, sim.
Qué cosa más linda, claro, Dios mío, mira, una más, una más.
Está bem? Ah, sim, sim, sim.
A mí me encantan los coreanos.
¿Sí? ¿Por qué?
Ay, son muy lindos. Ay, morí. Ay, qué cosa más hermosa. <laughs> Ay, gracias.
Gracias. Gracias, gracias.
Gracias a ti.
Ah.
Ah, tía. Eso es de novela. <laughs> Chao, chao, te cuida.
Tchau. Tchau, tchau, tchau. 시간이 이렇게 뉘엿뉘엿 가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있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부산 사람이라서 그런지 바다 오면 참 마음이 편하더라고. 어딜 오든지. 여기 파도 소리도 너무 좋고.
Mas eu não vou ficar bonita.
아, 네.
Ai, pé. Não, não sei. Eu <laughs> não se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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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u não.
<laughs> Você para español, español, no español, ¿sí?
Falar, hablar, não.
Ajá.
Compreender, sim.
Ah. Ok, entiendo, entiendo. Mi habla español un poquito.
Sim.
Un poco.
Mas
Portugués? No, portugués es mucho difícil.
não, mas é, português, espanhol, igual, pouco.
Ajá, ajá. Similar, ¿sí? Poco similar, sí, sí. Aquí, ¿dónde vives? Copacabana, ¿sí?
Não,
No, no, Copacabana.
não.
Ah, sí?
É, Copacabana.
Ajá. Botafogo. ¿Cómo te llamas?
Obrigada. Sara.
Sara.
Sara de França.
Sara, Sara di Francia. ¿Por qué?
Bonito.
¿Eh?
Bonito.
¿Bonito?
Sim.
Obrigado. No Brazilian, ¿sí?
Brasil.
Brasil.
Meu pai.
México.
É,
Ah, your papa Portuguese.
não.
Mama?
Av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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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is avô?
Dad de mama.
Ah, grandmother.
Sim.
Ah, habla inglés?
<laughs> Não.
Papa Brasil?
Sim. Amazonense.
Amazon.
Amazon.
오, 아마존.
Eu, Rondônia.
아하. 어? Where is it?
Rondoniense.
¿Dónde? ¿Dónde Rondônia?
Rondônia é fronteira com Bolívia. É, fronteira.
Ah, sí. Ah, fronteira.
Fronteira.
Ah, ok, ok, ok. Entiendo, entiendo. Não, obrigado.
Valeu, irmão. Obrigada aí, tá?
Ah, quanto água?
Água, 7.
Ah, sete. What is the sete?
Não, quero não, não.
Não, obrigado.
Obrigada, tá?
Fazer por 5, pai.
<laughs> Cinco.
<laughs>
Cinco? Cinco.
Sim, tá, ok.
네, 네. Tá bom. Tchau, man.
Coreano.
Ah, é, coreano, filme, né?
Eu tô ligado. Ele parece mesmo. É que eu não.
아까 그냥 갑자기 와가지고 사진 찍자길래 그냥 사진 찍었는데 여기 사는 친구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사는 친구 이름이 사라래요. 사라. 그래서 그냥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사라. Você gosta Naruto?
Sim, Naruto.
One Piece, One Piece ou Naruto? One Piece ou Naruto?
Naruto. Naruto. One Piece.
Me One Piece.
One Piece não, não completo. Brasil não, não finale.
Ah, sí?
Ainda tem.
Corea, Corea también.
É.
No, no, no termina. ¿Sí? No final.
Mas One Piece, Luffy, Gomu Gomu.
아, sí, sí. <laughs> 진짜 좋아하네.
É, gosta muito do Chop.
아하. 아, 초파, 초파, 초파.
É, aqui, Chop.
조로.
Ah, o Zoro perdido.
조로?
É, não, o Zoro.
또, você gosta 조로? 조로?
Do Zoro, sim. Mas o. É, <laughs> Narigudo. Ah, o Zoro.
아, 우솝, 우솝.
<laughs> Ah, mas eu gosto mais Luffy.
우솝, 우솝. 루피.
Sim,
와, 진짜 개 덕후네. <laughs> 하, 루피.
sim.
Você é popular.
Ah,
Você é popular. 와.
ele estava falando que eu sou bonita.
Mejor bonita.
Bem, gente, posso falar com vocês rapidinho?
Obrigada. É doce, né?
É, brigadeiro.
Ah, não, amor.
Tá bom.
Obrigada.
Obrigado.
Tá, boas vendas, tá bom, amor? Vai com Deus.
<laughs> In Korea, no tá bom. Tá bom.
Tá bom. Aqui é valeu.
Valeu.
Valeu, irmão.
Vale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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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á. Vá.
Va.
Leu.
Leu.
Irmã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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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so. Valeu, irmão.
Isso.
<laughs>
난 모르겠어. 난 그냥 너를 좋아해. Eu não sei, eu simplesmente gosto de você. Obriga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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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ñana. Mañana vamos a Arpoador.
Ah, sim.
Mañana.
Arigato.
Arigato.
Obrigada, tá? Acabei de comprar.
Ó, mágico.
Não, doce. Eu acabei de comprar doce dos meninos ali.
É, mas esse aqui não é doce somente. Ele é mágico.
Não, não. É, ah, não, mas eu não quero não, moço.
Ele tem cannabis. Não?
Obrigada. Eu já tô satisfeita. Eu comprei dos meninos ali ainda agora.
Ah, beleza.
Quando eu chorei, chorei, chorando, Jiraya.
Ah, sí, sí, sí. Eis. Jiraiya.
Ah, esse Jiraya. Entendeu?
야, mucho romántico. Muito romántico.
Aham.
원피스 얘기하다 이렇게 친해질 수가 있구나. Aqui. 오케이. 한국인의 사진의 매운맛을 보여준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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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Aqui à noite seguridad?
É horário, sim. Quando for meia-noite, 000.
Meia. Zero, zero.
Não.
Ah, mi no bonito.
Sim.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Ah, não, moço.
Olha que coisa mais linda.
Começa. <laughs> Filma aí.
Meia de dança e balanço. Pra lá, pra cá.
Obrigado.
Moça, são brasileiros. Ela é brasileira, você também é brasileira.
Eu sempre vejo você tocar, você tocava no quiosque que... Você já toca sempre em quiosque, né? Sim.
Casal bonito assim, fez um casal bonito.
Mas ele é bonito pra caralho, não é?
Você também é bonita.
É.
Você é modelo, ele é modelo, vocês são modelos.
Ele é
Sí,
Todo mundo é bonito.
youtuber.
mucho bonito, mucho bonita.
E você também é
Muito
<laughs>
modelo.
bonito.
Ai, ó, você tá...
Morena.
Ah, sí? Ah,
Nem tem nada. A gente só veio só passear.
obrigado.
Obrigada, tá? Eu entendo você falar coreano, é. Um, dom, dam, dom, dam. Nada.
<laughs> 사라랑 잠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Nada. E você?
친구 또 이렇게 사귀었네요. 커피 한 잔 먹고 저도 오늘 일단 들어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밤에는 많이 위험하다니까 빨리 들어가래요. Você conhece algum café por perto?
Podemos caminhar.
Ok.
Uma balinha pra você ver. Um chicletinho.
Hola, hola. Ah, sí, sí.
Mais uma, mais uma, mais uma.
Ah, sí, sí, sí.
É
Obrigado. Obrigado. Obrigado, obrigado. 지금 이 시간에는 여기가 안전한 거지?
Sim, eu estou aqui coisa.
아.
Você ainda toca.
아. Trabajo aqui.
Agora mais não. Mas sim.
아, semana, 3 semana.
Sim. É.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사라는 택시 타고 이제 집에 가는 걸로 하고 저는 이제 다시 호스텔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위험하다고 빨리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Um, dois, três, obrigado.
Obrigado.
여기 이제 제 그 호스텔 앞이고 친구가 호스텔 앞으로 온다 해가지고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볼 곳은 이파네마 해변이랑 코파카바나 해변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아르포아도르거든요. 아르포아도르. 일단 사라 만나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
Olá.
Hoy vamos Arpoador.
Arpoador.
Aqui realmente no taxi?
Não, táxi.
오케이.
Vamos para a praia.
오케이, 오케이. 아, playa. 네? Vamos. 사라가 그냥 걸어가자네요. 그래서 알겠다 했어요. 오, 주짓수. 야, 진짜 이거 주짓수. 이게 브라질 전통 그 무술 중에 하나가 주짓수란 말이죠.
Oi, tudo bem?
Tudo bem?
Sim. Eu conheço todo mundo.
Tudo bem? 아, 오케이. Tudo bem? Tudo bem?
Tudo bem.
Tudo bem? Sí?
É.
Tudo bem. 와! 장난 진짜 잘 친다니까. Olá.
Olá! Olá!
Muito lindo.
Aqui, ó, coreano.
<laughs>
Vier muito.
아.
Um, obrigado, ok. Quando vier muito, tipo 5, 10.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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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Olha.
얘 진짜 잘 걷는다, 근데. 쪼리 하나 신고. 나도 쪼리긴 했는데. 얘는 진짜 잘 걸어. Vamos, vamos.
진짜 예쁘다. 와, muito. Aqui 됐어요, 안 돼. 오케이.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데 시원해요. 사라, obrigado.
Bem-vindo ao Brasil, Rio de Janeiro.
Brasil atrativo. 사람들이 다 여기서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다 즐기고 있어요. <laughs>
Ah,
아, Você gosta gata? 사라는 이제 거의 다 보고 밥 먹으러 갑니다. 제가 감사하게 또 여기까지 초대해 줬는데 제가 또 밥을 사야 될 것 같아서 churrasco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지금 churrasco.
carne, carne.
Carne. Carne.
Deixa eu querer esse filé mignon aqui para duas pessoas.
여기는 폴라리뇨라고 하는 그냥 식당에 왔는데 그냥 걷다가 맛있어 보인다길래 그냥 들어왔습니다. 사라랑 오늘 뭐라 해야 될까 마지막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밥 먹고 그냥 얘기도 좀 할 겸 그러려고 왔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리우데자네이루는 그렇게 위험한 도시는 아닌 것 같아. 상파울루가 훨씬 위험한 것 같긴 하거든.
Não acho que o Rio de Janeiro seja uma cidade tão perigosa.
Você, como não tem medo, então não há perigo.
우리한테 되게 오랫동안 얘기를 하던 남자가 있었잖아. ありが とう.
Obrigada, tá? Acabei de comprar.
Esse somente, ele é mágico.
Não, não. É, ah, não, mas eu não quero não, mas obrigada.
Ele tem cannabis. Não?
Eu já tô satisfeita. Eu comprei de menina linda agora.
Ah, beleza.
Praia.
Ah! Ele falou assim para mim que era para enganar você.
De verdade. 이유가 뭐야?
No Rio de Janeiro existe pessoas do bem e existe do mal. Talvez ele achou que eu era do mal.
그러니까 네 말은 너한테 시켜서 나의 돈을 빼앗으려고 했다는 거잖아.
Ele meio que falou assim: se você enganar ele, você vai ganhar muito dinheiro. Então eu falei para ele ir embora.
근데 나는 그 내용을 전혀 모르니까 그냥 너를 좋아해서 계속 너한테 추근덕댄다고 생각한 거였거든.
Eu mantive o controle e fiquei calma para não te assustar.
너는 정말 착하다. 어떻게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지?
Ele não ia fazer nada com você, pois eu sou brasileira. Ele sabe que ia se dar mal.
나는 그냥 잡상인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범죄를 저지르려고 했다는 게 너무 소름 돋긴 해. 너무 무서워.
Mas é tão assustador e assustador.
Se você estivesse sozinho, talvez ele poderia querer fazer maldade com você. A sorte que eu estava junto.
Realmente? Verdade?
Mas como eu estava, então eu te protegi. <laughs>
너는 그때 파벨라에 너는 친구가 있다고 말했고 너는 브라질 사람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순간을 보호한 거잖아.
Era brasileiro. Então e contra um morador da favela?
아지? 너가 이렇게 좋은 사람일 줄 몰랐어.
Era uma pessoa tão boa.
Viu? As aparências enganam. Por isso, nunca julgue o Instagram pela pessoa antes de conhecer ela.
와, 진짜 좋은 말이다. Obrigado. Muito grande.
Eu vou comer só um pouquinho. O resto é
No, no, no.
brasileiro assim.
Ah,
Brasileiro não?
Ah, tá, oriental. Sim. Ah, <laughs> por quê?
Não sei.
Como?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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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ão gosto.
No.
Não, feijão.
No.
É bom para.
Ah, sim, ok.
É bom para os ferro. Forte.
Ok.
E, sim.
Con arroz? Ah, todo.
Junto.
Junto.
É.
Ah, ok, ok, ok. No.
Não, não.
No.
O quê?
Mi no gosto.
Não gosto.
Sí.
O quê?
Mi no gosto.
Não. Sério.
No gosto.
Legal, incrível.
Brasileiro não respeita faixa, nós.
Sí. Oh. Ah, noite mercado, sim.
Sim, feira.
Oh. Você gosta Flamengo, sim?
É.
아, 브라질 유니폼. 와, 아, 날씨 예쁘다. Olha. 아, 현지인이랑 시장 오니까 든든하다.
Cais.
Você vamos, você casa, mi você hostel.
Não sei.
Tchau, tchau, tchau. Obrigado. 아, 일단 여기서 이 친구는 이제 택시 타고 가야 되고 저는 이제 호스텔로 가야 돼가지고 이제 여기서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Vamos nos encontrar novamente.
Sim, ano que vem.
어쨌든 이틀 동안 사라가 너무 잘 챙겨줘가지고 오늘 진짜 여행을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사실. 위험해가지고 빨리 일단 closing 멘트하고 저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길거리에서 카메라 많이 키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Uno, dois, três, obrigado.
Give it to me.
Qual foi, monstro? Yeah. It's not possible picture and video, okay?
오케이. 아까 촬영하지 못했던 곳에서 있었던 일들을 보면은 예, 총도 다들 무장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음식점에 메뉴 팔듯이 마리화나 얼마, 뭐 얼마. 여전히 뭔가 이렇게 위험한 곳인 것 같긴 합니다.
Give it to me.